안녕하세요, 허팝입니다. 탐정이죠. 안녕하세요, 허팝입니다. 탐정이죠. 안녕하세요, 허팝입니다. 오늘은 명탐정 코난, 거기 나오는 코난의 음성변조 리본을 가지고 왔는데요. 오, 자, 한번 열어볼게요. 도도도. 오호, 여기 리본 끈이 하나 있고요. 오, 진짜 음성변조 리본이 하나 있습니다. 그리고 건전지가 두 개 있는데요. 자, 먼저 리본에 여기에 오이, 건전지를 넣고 건전지가 두 개 들어가네요. 자, 됐다. 오, 어떻게 쓰는 거지? 이게 리본 앞모습인데요. 여기 일본어로 코난이라고 적혀 있나 봐요. 자, 그리고 뒷모습. 여기 버튼이 두 개 있고요. 오, 여기가 스피커. 여기가 이렇게 돌리는 게 있어요. 자, 한번 해볼게요. 오! 허팝 천재! 오! 우와, 된다, 된다. <laughs> 드디어 음성변조 코난 리본을 사용하는 법을 알았는데요. 자, 여기 버튼을 누르고 안녕하세요, 허팝입니다. 여러분 사랑해요. 자, 그리고 이 버튼을 누르면
안녕하세요, 허팝입니다.
삼 초 정도 녹음이 되나 봐요. 엄청 짧긴 한데 그래도 자, 다시 안녕하세요, 허팝입니다.
안녕하세요, 허팝입니다.
와, 대박. 오, 그리고 여기 돌리는 버튼이 있는데 이걸 이렇게 돌려서 다시 누르면 안녕하세요, 허팝입니다. 이게 음성 변조가 된다기보다 속도가 늦춰지나 봐요. 말하는 속도가 느려져요. 그럼 안경을 끼고 범인을 잡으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범인은 바로 너! 우와. 안녕하세요, 허팝입니다. 오늘은 여기 빠바바바 빠바바 통닭을 가지고 왔어요. 우와, 그것도 시장표 통닭. 이야, 대박. 보이세요? 우와, 짱 맛있겠다. 우와, 닭다리. 음, 근데 일단 허팝이 집에 왔으니까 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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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샤 말이 안 나오지? 샤워를 하고 와서 치킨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아, 다시 껐습니다. 이제부터 허팝이 치킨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자, 뭐야? 누가 먹었어? 누가 먹었어? 허팝은 혼자서 자취를 하는데 도대체 이거 누가 먹은 거지? 누구지? 범인은? 하... 여러분들, 허팝이 맛있게 치킨을 먹으려고 했는데 샤워하는 동안 누군가가 허팝 치킨을 다 먹어버렸어요. 큰 마음 먹고 치킨을 사왔는데 내 사랑 날개까지 다 먹어버리다니. 허팝이 코난으로 변신해서 꼭 범인을 잡도록 하겠습니다. 범인은 바로 너! 지금부터 허팝이 코난 음성변조 리본을 차고 범인을 잡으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리본에 끈을 연결했는데요. 자, 두두두. 자, 이렇게 리본을 차고 됐다. 자, 지금부터 범인을 잡아보겠습니다. 자, 일단 범인으로 의심되는 사람들이 음, 엄청 많아요. 이백오십 센티미터 곰돌이, 그리고 카카오톡 캐릭터, 세 번째, 네 번째는 개구리 인형, 다섯 번째가 액체괴물, 그리고 마지막으로 피카츄와 포켓몬스터 캐릭터입니다. 이 녀석들 중에 분명히 범인이 있을 거예요. 음. 지금부터 치킨을 먹은 범인으로 의심되는 것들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이백오십 센티미터 곰돌이, 두 번째, 카카오톡 캐릭터, 세 번째, 오잉, 개구리 인형인데요. 작은 녀석입니다. 네 번째, 개구리 인형 큰 녀석. 다섯 번째, 액체 괴물입니다. 너무 잠만 재워서 지금은 물로 되었는데 이거 다시 흔들면 액체 괴물이 될 거예요. 마지막으로 쌍둥이 피카츄, 그리고 포켓몬스터 캐릭터입니다. 아무래도 치킨 한 마리는 양이 생각보다 많단 말이죠. 그렇다면 저기 있는 작은 인형들이 다 먹지 못했을 거예요. 여기는 진짜 깨끗하게 깔끔하게 다 먹어놨거든요. 그렇다면 범인은 아무래도 이백오십 센티미터 곰돌이가 아닐까 의심되어집니다. 바로 너지? 너야! 이야! 이야! 여러분, 근데 또 생각해보면은 곰돌이가 이까지 움직여서 치킨을 먹었으면 입에 양념이 묻어 있어야 될 텐데 입이 깨끗해요. 그렇다면 도대체 누구지? 여기 있는 곰돌이가 계속 범인이 아니라고 하는데요. 좀 더 생각을 하면은 아, 이 중에 범인이 있어. 허팝이 찾았습니다. <laughs> 빼빼빼 다 죽었어. 자, 그럼 이제부터 허팝이, 오마야, 뭐야, 끊어졌다. 지금부터 허팝이 시계침으로 이백오십 센티미터 곰인형에게 쏘아서 이백오십 센티미터 곰인형이 범인을 알려줄 겁니다. 자, 발사! 이거다.
나를 범인으로 몰고 갔단 말이지. 나는 범인이 아니야. 아니라고! 범인은 바로 너, 개구리 인형 큰 녀석이야.
뭐? 나 범인 아닌데? 어디서 거짓말 치고 있어? 나 범인 아니야. 아니거든, 아니거든.
허팝이 샤워하는 동안 나는 침대에서 잠을 잤어. 너는 내 무릎 위에 있었는데 그 사이에 너는 분명 없어졌단 말이지. 그리고 분명 책상이 높기 때문에 개구리 인형 작은 녀석은 올라가지 못해. 그렇다면 너밖에 없어.
아니, 증거를 가지고 오라고. 증거를. 증거가 어디 있어? 증거도 없잖아.
증거? 증거는 바로 네 손에 묻은 치킨 기름과 네 입가에 묻은 치킨 양념이야. 그리고 너는 개구리니까 개구리 점프! 하면 충분히 책상 위에 올라갈 수 있단 말이지. 자, 그러니 범인은 바로 너! 개구리 인형 큰 녀석 너다!
아니, 이대로 갈 수 없다. 어떻게 알았지? 널 죽여버리겠어. 야!
어디서 까불고 있어? 범인은 바로 개구리 인형이었습니다.
으아! 범인은 바로 너! 범인은 바로 너다! 너다. <laughs> 안녕, 안녕. 안녕. 안녕.